안녕하십니까. 이비인후과 전문의 배성호입니다. 오늘은 수술 후에, 코랑 목 수술 후에 언제부터 운동할 수 있느냐는 질문을 참 많이 들어요. 그래서 그거 영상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 수술과 목 수술을 하면 저희가 코는 비염, 축농증 수술 되겠고, 목은 편도, 목젖 수술 되겠죠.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. 피만 안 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출혈. 피가 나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, 여러분? 어? 흥분하고 혈압이 올라가야 돼요. 그러니까 운동을 하셔도 되는데 혈압 올라가서 수술해서 약한 부분이 터지지만 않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럼 어떤 게 되겠어요? 수술 다음 날부터, 실은 수술 당일날도 저희 수술은 어때요? 팔다리 멀쩡하죠? 코랑 목만 불편하죠? 다 걸어 다니세요. 그러니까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 다 가능하세요. 운동 다 하셔도 돼요. 뭐, 뭐 조깅, 탁구, 뭐 골프 연습, 뭐 하셔도 됩니다. 포인트는 뭐예요? 혈압 올라가게 하지 마세요. 그래서 수술하고 바로는 가벼운 운동은 다 가능하다. 자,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? 혈압 올라갈 만한 일이 뭐가 있겠어요? 헬스, 무거운 거 역기 드는 거. 자, 이거는요, 바로는 가능한데 그렇게 하셔야 돼요. 뭐냐면 헬스 운동할 때 우리가 두 가지가 있죠. 무거운 걸 한 서너 개 드는 게 고중량이 있고, 가볍게 해서 한 스무 개 드는 거 있죠. 이 정도 하는 거는요, 하셔도 되는데 헬스는 적어도 그래도 이 주는 있다 하세요. 왜냐하면 자칫 실수를 하게 돼요. 살짝 무겁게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가볍게 걷고 가볍게 뛰고 가벼운 등산, 가벼운 골프 연습, 라운딩 바로 하셔도 되고요. 어, 그 내가 좀 혈압을 살짝만 올라간다, 심박이 좀 빨라진 정도다, 아주 가볍게 했다, 헬스 이 주 후에부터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영 어떻게 할까요? 잘하시면요, 한 일주일 후에는 하셔도 됩니다. 왜? 코에 자꾸 물 들어가, 목에 좀 물 들어가, 더러운 물이잖아요, 수영장 물이. 그러니까 그걸 또 만지면 안 되는 게 문제예요. 만지는 거, 푸는 거. 그러니까 내가 수영 너무 잘해 그러면은 수영도 한 일주일 정도 후부터는 하셔도 돼요. 대신에 헥헥거리게 하는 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그거는 추후에. 자, 그래서 초반에는 그렇게 가벼운 운동은 다 하셔도 됩니다. 자, 문제는 그거예요. 어, 원장님, 그럼 헬스 빡세게 언제부터? 수영 빡세게 언제부터? 가장 안전한 건 통상적으로 육 주예요. 육 주. 음? 요 정도 지나고 나면 웬만한 출혈은 잘 발생하지 않는데 생기기도 해요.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그래도 본인이 너무 무리하지 않는 건 완전해. 아, 이건 두 달입니다. 걱정할 거 없어, 두 달. 그런데 어, 내가 조금 불안해. 그러면은 육 주.
한 달째부터는 웬만한 것이 다 되긴 해요. 근데 우리가 항상 안전한 걸 따진다면 그렇게 해서 조금씩 어, 좀 줄여가면서 하는 거 오늘 알려드렸으니까 어, 진료, 근데 진료 의사한테 또 물어보셔야 돼요. 저희 병원이건 다른 병원이건 개인별 차이가 많고 상태가 좀 안 좋으신 분을 좀 늦게 하기도 하니까 본인의 운동 상태는 수술한 의사한테 물어보고 제가 말한 건 보편적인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